하나, 넷, 하나, 둘. 많이 괜찮으셨어요? 하나, 하나, 둘, 둘, 하나. 스트레칭 줘야지. 그렇지. 둘. 지금. 둘, 둘, 넷, 하나.
여러분은 지금 바디프로필 이십 분 전 펌핑 현상을 보고 계십니다. 자, 오, 등 잘 나왔어. 그리고 요 이렇게 도구가 다 있어가지고 제가 잡아줄 필요가 없네요. 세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코코바이킹. 하나, 어, 등 찍어야지. 둘. 안타깝게도 머리에 핀은 이렇게 꽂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.
이게 하나, 하나, 어, 와. 의문의 이 핀의 용도를 알아냈습니다. 이 핀의 용도는 <laughs> 고정을 하기 위해서.
궁금했어요.
그 뭐지? 그 헬 뭐지? 그거 무서운 사람? 그 머리에다가 침 박아놓은 사람?
머리에 침을 박아놔요?
모르나? 그, 아, 그 사람 있는데.
한국인이에요?
아니, 외국 영화인데.
아, 프랑켄슈타인?
아니, 그거 말고 이렇게
아, 아니.
돌같이 생긴.
어, <laughs> 그 느낌이었어. 바세린 작업. 몸에 광을 내기 위해서 바세린을 듬뿍듬뿍 바르는 중입니다.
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된 이유. 작년 십이월 오른쪽 견봉 어깨 부상 이후 운동을 쉬면서 체중 구십 킬로그램, 체지방률 이십오 퍼센트 육박하면서 더 이상 이대로 지낼 수가 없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근력 운동과 유산소는 어떤 방법으로 했나요? 저는 아침 공복 유산소 오십 분, 땀복이랑 패딩을 입고 진행했으며, 그리고 식후 한 시간 뒤 본운동 웨이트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을 하고 마지막으로 유산소 오십 분을 진행하였습니다. 총 운동 시간은 세 시간에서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주 오 회 이상 진행했습니다. 다이어트 막바지가 되면 겪는 부작용. 막바지가 되면서 부작용이라면 이제 끝이 보인다는 생각에 멘탈이 조금 흔들려 먹을 것에 대한 유혹이 자주 생겼습니다. 그래도 꾹 참고 끝까지 잘 버텨낸 것 같습니다. 바디프로필 준비 전의 팁. 저 같은 경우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마음가짐인 것 같습니다. 본인이 바뀌고자 하고자 하는 각오가 되어 있어야만 변화가 보일 때 거기서 오는 만족감은 노력 없이는 느낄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다시 한 번 더 바디프로필에 도전할 생각은? 네, 있습니다. 유지하면서 다음 다이어트 땐 좀 더 나은 모습으로 찍고 싶습니다. 바디프로필을 최종적으로 찍고 난 소감은?
후련합니다. 그래도 운동과 식단을 꾸준히 병행하고 유지하면서 운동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의 계획. 이번 다이어트 준비 과정을 겪으면서 힘든 부분을 잘 알기에 평상시 유지를 잘하여 내년에 기회가 된다면 시합 출전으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
이월부터 같이 파트너십 운동으로 시작해 사월까지는 체력과 운동 자세를 바로잡고 그 이후 삼 개월가량 약 십오 킬로그램 감량으로 몸을 만들었습니다. 레슨은 주 오 회, 운동시간은 트레이닝 두 시간, 유산소 오십 분을 진행하였습니다. 체지방률은 이십구 퍼센트로 시작해서 프로필 하루 전날 십 퍼센트까지 감소되었습니다. 조용히 묵묵히 투정 부리지 않고 차근차근 걸어나가는 모습 보면서 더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. 코코바이킹 바디프로필 스튜디오는 홍대 입구역에서 도보 십 분, 가격은 컨셉 두 개에 사십팔만 원, 소요시간은 두 시간입니다. 컨셉 두 개에 각각 삼십 분씩 촬영 시간을 주셨고요. 무엇보다도 작가님이 이해하기 쉽게 바디 프로필의 팁을 설명해 주셔서 빠른 진행이 있었고 본인만의 노하우를 회원에게 빨리 적용시켜 좋은 작품을 만들어 주셨습니다.
태호야 빨리 먹어.
아쉬운 점은 보정본이 두 달이나 걸린다는 점입니다.
다이어트 끝내고 소감 말하고 먹어야지.
자, 한 삼 개월 동안 이 제일 먹고 싶었던 이 쉐이크
일단 당을 충전하셨고.
당을 일단 충전한 상태에서 가장 좋아하는 햄버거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패티 두 개 얹었습니다. 이백 그램.
어떻게 시작해야 돼요, 이거?
음. 어때? 먹을만해 이제? 하긴 네가 뭐가 맛없겠냐.
말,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와,
선생님 빨리 드십시오.
많이 드세요.